아, 오늘 너무 덥습니다. 벌써 지쳤습니까?
아니야.
장이가 뭐 맛있는 거 들고 가.
자, 빨리빨리 가십시오. 라임 오늘 운동 많이 해가지고 참 잘 자겠네. 대장님, 게임만 하는 것보다 나와서 이렇게 걸어서, 걸어서 운동하는 게 좋은 거예요.
봤는데 저 정답.
김라희, 한마디 해주지?
죽을 것 같아요.
더워?
죽었으니까.
대장님은 어때요?
아니, 죽었으니까 죽어야 돼. 난 죽었으니까 이제 넌 죽어야 돼.
왜요?
왜 깜짝이야.
어메 깜짝이야?
저희 저기 산으로 올라가요.
싫어요.
그늘이 나옵니다. 그늘이.
네?
끈
그늘로 빨리 가십시오, 대장님.
뛸 수가 없어.
뒤로 돌아오세요.
못 뛰겠어요.
<laughs> 야, 아니, 체력이 이렇게 약해서 어떡해.
네. 이렇게 약한 게 아니고 저 인간적으로 안
아우.
저길 가면 슬러시가 나옵니다.
멍치지 마요. 아직 한참 남았잖아요.
아니거든요.
맞거든요.